민수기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빠낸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 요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에 4분의 1 흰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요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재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가루1 0분의2에 기름 섞은 소재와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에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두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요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수승화재는 고운 가루 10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운 번제로 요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승화재한 마리에 소도주 반 흰이요, 순양 한 마리에 3분의 1 흰이요. 어린 양한 마리의 4분의 1 흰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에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요호하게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14째 날은 요월를 위하여 지킬 6월절이며 또그달 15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래 동안 무교강을 먹을 것이며 그 첫, 첫날에는 상회로 모일 것이오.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1년내 숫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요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 마리 일곱 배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2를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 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뢰 동안 매일 요와께 향기로운 화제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소재를 드릴 때에도 상회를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념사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흠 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29장 일곱째 달에 이르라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승아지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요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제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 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재와 번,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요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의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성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요호와께 향기로운 번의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숯송아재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들을 것이며 속재제와상관제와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재제로 들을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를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드리되 수성아지 13마리와 순양 2마리와 일년된순양 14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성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분의 3이요. 순양 2마리에는 각기 1분의 2요. 어린양 14마리에는 각기 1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순양 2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와 순양 2마리와 일년되고흠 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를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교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염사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10마리와 순양 2마리와 일년되고흠 없는 순양 14마리를 들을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냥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교례대로할 것이며 상번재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념사 한 마리를 속재재로 들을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순냥 두 마리와 일련되고 흠없는 순냥 열네 마리를 들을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냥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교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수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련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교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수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념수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련되고흠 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전제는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그례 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숫염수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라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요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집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이르되 요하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요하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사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아버지께 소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소원이나 그가 결심한 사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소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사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가 소원과 결심한 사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음즉 요하께서 사실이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소원이나 결심한 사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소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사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 하면 그 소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양은 무효가 될 것이니 요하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소원이라 그가 결심한 모든 서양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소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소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그가 결심한 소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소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니라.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요하께서 그 분열을 사하시느니라.모든 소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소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되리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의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31일자 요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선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요와의 원수를 갚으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의 천 명씩 싸움을 보내되 제사장 엘라사르 아들 피네아스에게 성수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은 에유와 레겜과 수루와 후루와 레바이며 또 보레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상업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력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습니다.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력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 편요단 강가 모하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이스라엘 자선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과 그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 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보레 사건에서 요 앞에 범죄하게 하여 요와의 회중 가운데 연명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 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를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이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톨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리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구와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만한 모든 물건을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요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라살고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대수하고그 얻은 물건을 반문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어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태의 500분의 1을 요하께 드릴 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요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리하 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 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일을 가져다가 요와의 성막을 맡은 레인에게 주라.모세와 제사장 엘리하 살이 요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그 탈침을곧 군인들은 다른 탈침을 우회해.양이 67만 5천 마리요. 소가 7만 2천 마리요. 나귀가 6만 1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천 500 마리라. 요호와께 곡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요호와께 곡물로 드린 것이 72 마리요. 나귀가 3500마리라 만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1 6천명이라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리야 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마리요. 소가 3 6육0 0마리요 나귀가 3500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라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뇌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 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한즉 우리 중한 사람도 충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마금 패물 곧 발목걸이 손목걸이 인장반지 귀걸이 목걸이들을 요와께 헌금으로 우리 의 생명을 위하여 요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모세와 제사장 엘르하사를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요에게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 칠백 오십 세계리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리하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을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요 앞에서 이슬 차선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